자, 이번에는 이 셔플 리듬 만들기라고 적혀있는 이 악보 보이시죠? 이 악보에서 좀 특이한 붙임줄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화면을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? 자, 화면을 보세요. 확대를 했습니다. 여기 이 마디를 한번 보세요. 제가 화살표를 한번 그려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여기 보면, 여기죠, 여기. 여기 보면 붙임줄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? 이 붙임줄은 지금 도대체 어디하고 연결된 붙임줄일까요? 예, 여러분들 악보를 많이 그려본 사람들 알겠지만 지금 바로 그 다음 마디엔 붙임줄이 없죠. 예, 여기에는 없고, 아, 여기에 있습니다. 그죠? 그러면 결국 이 붙임줄이 도대체 어떻게 여기하고 연결된다는 것입니까? 예, 이제 도돌이 표시 때문에, 그죠? 다시 악보를 멀리에서 보면은 도돌이를 받고 다시 처음으로 갔다가 이번에는 이 퍼스트는 연주하지 않고, 그죠? 이 부분은 연주하지 않고 바로 이제 넘어가서, 그죠? 어, 그러니까 일로 이렇게 빙글 넘어가서 연주하게 되는 그런 지금 연주법을 얘기하는 거죠. 그때 지금 보면은 이 두 번째 마디에 이 붙임줄이 그대로 살아서 이렇게 세컨 파트에 지금 마디에서 지금 보면 붙임줄이 살려서 연주가 되어야 합니다. 여-, 여러분들이 이걸 그려봐도, 그죠? 실제로 이것이 붙임줄이 살아서 연주되나요? 아, 이제 얼티메이트에서는 이게 됩니다. 예, 전에도, 아, 아주 좀 어렵게 할 수 있었었는데요. 이제는 확실하게 아주 쉽게 작업될 수 있습니다. 일단 한번 들어봅시다. 제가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자, 들어보시죠. 자, 퍼스트로 먼저 가고 도돌이. 자, 이제 잘 들어보세요. 이 부분. 붙임줄 넘어갔죠? 네, 잘 들으셨죠? 그러니까 이 붙임줄이 여기서 일로 살아나서 지금 연주가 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자, 먼저 이 앞부분에 이 붙임줄이 어떻게 그려졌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얘는 일단 지우고 보여드릴게요. 네, 지우고 그냥 그린 겁니다. 여기서 붙임줄이 넣은, 넣은 거예요. 그리고 넣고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클릭하고 이 끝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해서 요렇게 줄일 수 있죠. 이렇게 줄인 거예요. 그러니까 딱 이렇게 돼 있는 것을, 그러니까 붙임줄이라는 게 이렇게 그리고 나면 수정할 수가 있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나면 이거를 이제 이렇게 당겨서 짧게 그린 거죠. 너무 긴가요? 이렇게 좀 짧게. 이건 뭐 조절하기 나름이죠. 그렇게 해놓으면 이제 얘는 어차피 이 뒤에 음과 붙임줄 관계가 아니지 않습니까? 서로 다른 음이기 때문에 결국 이제 붙임줄은 일단 설정이 된 겁니다.
문제는 이, 이 붙임줄을 나중에 세컨 파트로 갈 때 어떻게 이제 얘가 받느냐라는 건데, 이거는 지금 어떻게 그렸는지 아, 가르쳐 드릴게요. 이거는 붙임줄을 이제 여기서 넣어서는 안 되겠죠. 해봤자 이거는 지금 될 수가 없고요. 아, 여기는 요 지금 이 어, 키패드에서 이 키패드에서 넘어가 보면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. 아, 넘어가면 이제 키패, 여러분들 그 자판에서 어, 키패드 있는 부분에서 어, 플러스 버튼 누르시거나 아니면 지금 저처럼 요 위에 지금 이런 단축 아이콘을 누르셔도 됩니다. 이 중에서 보면 이렇게 느림표가 있는 부분 내지 플러스를 이렇게 하나, 둘, 세 번 누르면 나오는 부분이죠. 하나, 둘, 셋 누르면 요 부분은 맨 끝에 있는 요 부분이 바로 이제 붙임줄이 서로 떨어져 있지만 이것을 다시 어, 서로 어, 연계시켜서 연주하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어, 지금 이 음을 클릭한 상태에서 눌러주면, 자, 이게 붙임줄이 마치 앞에 있는 것처럼 형성이 되죠. 이렇게 됐을 때 이 붙임줄은 바로 이전에 그려졌던 이 붙임줄과 나중에 여러분들이 도돌이를 받고 나서 다시 이 두 번째 마디에서 세컨로 갈 때 그대로 살아나서 연주되는 것입니다. 한 번 더 이 부분부터 보여드릴까요? 그럼 도돌이 받고 일, 이, 그 다음에 바로 오로 가겠죠? 마디수가 그렇게 됩니다. 자, 네 번째 마디부터 연주를 시켜봅니다. 들어보십시오. 도돌이. 네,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주 중요한 팁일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악보 그리다 보면 이런 부분에서 실제적으로 어떤 기호로 넣어야 될지도 막연하고, 그죠? 그리고 또 실제적으로 이렇게 넣어도 붙임줄이 실제로는 이제 적용되지 않고 그러니까 굉장히 좀 답답하셨을 텐데, 이런 부분들이 아주 쉽게 개선된 얼티메이트의 기능. 그러니까 이 얼티메이트 이전에는 지금 이게 쉽지 않았었죠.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신다면 훨씬 더 재밌는 악보 그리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